이거 뭔줄 알아? 이거 만든 햄버봐 ㅎ 이러겠어? 빙빙빙빙 자좀 그만 흘리세요 히드라님 이는 님은... 짜증 내고 왜 거기 끼어서 그래? 누가 짜증 소리를 내었는가? 왜? 아, 개시는 복싱. 이거 먹고 싶어서 그래? 맞아? 응, 대답했어? 이놈 선생님, 지금. 10분 정도 동안 진짜 얌전하게 강화안 계신 버퍼 쟁 풍토유. 우리 누나신 그라떼 너무 좋았다, 오빠 이 개별은. 이 새끼 언박싱. 희 좋아. 뭐 그렇게 좋아 의자 먹는거야? 아니면 똥 사는거야? 의자 빨다가 짜증내고 엄마 아, 똥냄서 너무 싫게 너무 <laughs> 똥냄새 다 나는데 기분이 좋아? 아, 뭐 상우 옷갈아니까 좋아? <laughs> 귀가 자꾸 먹긴 하는데 공기만 먹네 너. 옷이랑 얼굴지 <laughs> <울지> 말라너 <말람 웃음> 옷이랑 의자랑 <laughs> <laughs> <intellectual> 색깔이 똑같네. <놀람> 이쁘네? 혼자 비계만 찍었네 하고 이렇 만족스러우세요?